안녕하세요. 저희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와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 진행됩니다. 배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11월 8일 KBO 국내야구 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LG 대 원정팀 KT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 선발 최원태는 올 시즌 반등 시즌을 만들어내나 싶었지만 이적 후 흐름이 끊기고 말았다. 다만 재조정 이후 피칭 패턴의 변화를 주었고 시즌 막판 두 경기에서 7이닝 1실점, 4.2이닝 2실점으로 어느 정도 반등하는 모습을 다시 만들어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충분히 재조정 기간을 소화한 만큼 버텨내는 피칭은 기대해봐도 좋을 것이다. 이어서 KT 선발 쿠에바스는 직전 플레이오프 4차전에 등판해 6이닝 1피안타, 무사사구 무실점 완벽투를 기록했다. 앞선 경기 수비 실책에 흔들리며 고전했지만 이날 3일 쉬고 등판했던 경기였음에도 위력적인 피칭을 펼쳐주었다는 점이 제일 고무적이었다. 올 시즌 9위 강점을 바탕으로 무패 행진을 이어간 만큼 오늘도 기대가 되긴 하지만 최근 휴식일이 짧았다는 점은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다. 최원태가 LG 이적 후 기복 있는 모습을 드러내긴 했지만 재조정을 거쳤고 시즌 막판 두 경기에서 효과를 보기도 했으니 오늘 버텨내는 피칭을 펼쳐줄 수 있을 것이다. 물론 쿠에바스의 경쟁력도 무시할 순 없다. 다만 이번 PS에서 무리하는 듯한 스케줄 소화가 우려스러운 부분이다. 따라서 오늘 선발 경쟁에서는 LG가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어제 침묵한 홍창기는 살아날 가능성이 보이고 전반적인 타선 흐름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만큼 오늘 경기는 LG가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이에 LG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